선도전기 한신기계요? 얼마에 들어갔어요? 들어가신 금액 좀 얘기해 주세요. 자, 선도전기요. 선도전기하고 한신기계. 선도전기는 자, 남북경협 테마로 관련된 종목인데 회사는 좋아요. 선도전기 재무구조는 좋은데 32% 저평가 주고요. 633억짜리 시총은 적자 2018년도 당기순이익, 2019년도 적자고 2020년도 흑자인데 올해 적자폭이 커요. 더 내려온다고 보셔야죠. 이거 여기까지 내려옵니다. 2,000원대로. 들어가신 금액 얘기해 주세요. 이거 2,000원대까지 더 내려옵니다. 선도전기 4,800원이요? 꼭대기 사셨네. 기술적 반등은 한번 나올 거예요. 여기서 반등은 살짝 한번 줄 수 있어요. 반등 한번 주면은 다시 한번 얘기 드릴게요. 한 4,615. 주식 전혀 못하죠. 단타 들어간 거죠. 자산 대비 46% 프리미엄 붙어 있고요. 1200억짜리. 말 그대로 이 한신기계는 테마 종목인데 이 121선이 깨지면 안 돼요. 그리고 번져놓으면 나오세요. 이 121선 이 자리가 이탈되면 이건 쭉 빠집니다. 다시 여기까지 내려와요. 조심하시고요. 선도전기는 손절가를 이 자리가 깨지면 안 됩니다. 3,440원. 그리고 목표가를 4,000, 한 1, 200원만 와주면은 한번 다시 문의 주세요. 여기서 정리하게 되면 정리해야 됩니다. 와주면 정말 고마운 일이고 가기는 조금 힘들어요. 저기까지. 근데 그래도 희망을 한번 걸어보자고요. 자, 한신기계도 그렇고요. 깝깝해요. 둘 다 여기서 딴 데 가지 말고 여기 있으셔야 돼요. 그리고 한신기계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우리는 어디 들어가냐면 여기 들어가요. 1,100, 200원 이 자리 들어간다고요. 선도전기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들어가면은 들어가는 단가가 선도전기는 한 여기서 들어갈 수 있겠네요. 2,800원. 그래서 이거 먹고 나와요. 우린 팔고 나왔겠죠. 벌써. 쳐다보지도 않겠죠. 한신기계도 마찬가지고 먹고서 쳐다보지도 않죠. 이렇게 먹고. 안 봐야 될 종목을 지금 갖고 계시는 거예요. 얼마에 대부 얼마에 샀다고요? 끝나는 종목이죠. 여기서 끝난 한 번 더 올린 건데 이 세력이 이거 다 못 팔아갖고 여기서 누군가 물려있는 놈이 지금 이거 한 번 더 땡긴 거예요. 이거 이렇게 떨어져요. 이거 끝난 종목이요. 조심해야 돼 이거. 이거 3분의 1 토막 나요. 이거 갖고 있으면 이건 정리해요. 데브시스터즈 정리해. 3분의 1 토막 나요. 저거는. 작년 대비 적자는 좀 덜한데 똥국이를 한번 들고 가봐요. 데브시스터즈 11,000 이건 나오세요. 이건 나오시고요. 똥국이는 들고 가보세요. 지금 오다 받은 게 좀 있으니까 올해에도 오다 좀 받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똥국이 한번 여기서 조만간에 바닥이 나올 것 같으니까 똥국이를 한번 들고 가시고요. 데브시스터는 정리하세요. 데브시스터즈 별로 안 잃었으니까 11만 8,600원이라며 얼마 안 잃었는데 나와요. 똥국이 내가 많이 빼먹었는데, 자, 이거는 여기서 지금 똥국이가 매집하려고 그러는 거예요. 고생이 좀 되지만 고생이 끝나면은 다시 이런 게 나와. 이 뒤에서 똥국이는 들고 가요. 적자지만 이 회사 turnaround 할 수 있는 회사에 갖고 가요.